전 지금 연준이 형과 술래잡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형이 여기 찾고 있습니다.
입니다.
여기.
안녕하세요. 어, 찾았어요.
아니, 나 저 안 숨었어요, 아직.
아,
여기 누구 있는데? 여기.
아니 그럼 다시 할게요.
아, 다시, 다시, 다시 한답니다.
야, 잠깐만, 그럼 다 망했어. 아, 된다. 야, 다시 다 찍어야 돼. 다시 다 찍어야 돼.
이게 무슨 상황이죠?
야, 너 너도 나도 한 판 하자. 다시 찍어야 돼.
지금 뭐 하는 짓인가요?
야, 다시 찍어야 돼.
야, 나 포켓몬 레이더 라이브 포켓몬
이거 안 숨어가지고. 아, 진짜. 다시 다시 찍자. 야, 너 안 해?
아,
너 안 해?
아니야, 그거 나야.
너 안 해?
아, 우와.
너 안 해?
야, 포켓몬
뭐 하는 짓인가요?
야, 야, 영우 안
오,
라이브
한대.
오.
영우 안 한대.
할 거야, 나 할 거야.
아니, 할 거야.
나 할 거야.
할 거야. 할 사람 다 모여.
할 거야.
어? 내 눈에는 딱 보이는데.
같이 갑시다.
할 사람 다 모여.
저요.
야야야, 안녕하세요. 연준. 어, 윤찬 너 여기 와. 키순, 키순.
키순?
어. 그 다음에 어, 유진, 유진이 앉아.
나. 음.
유진이 앉아. 아, 그래, 거기 그렇게.
아니, 예, 예. 아, 잠깐.
준비. 아, 그냥 거기 해.
아이, 아, 그냥 여기에 나.
에이, 연준, 유진, 여, 아니, 아니, 연준, 어, 윤찬, 영민, 준이, 아, 윤준, 유진입니다.
아니, 그럼, 아이,
그냥 해.
아이, 싫은데.
나도 카메라 끝에서 찍는 게 좋아. 너도 끝에서 찍으면 되잖아.
이거 이상합니다.
준비, 시, 시, 시작. 아, 잠깐.
안녕하세요.
준비, 시, 시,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술래잡기를 해볼 건데요.
해볼 거예요.
연준, 윤찬
조영, 영민, 주, <laughs> 박인진,
유스.
입니다. 저희 먼저 술래를 발라보도록 하죠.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안 내면 진다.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바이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빠네, 빠네, 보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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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기네. 얘들아. 오케이.
도자기가 왜 이렇게 많아?
보자기네, 보자기.
도자기가 왜 이렇게 많아?
오케이. 다시 시, 시, 시작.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어, 제가 술래가 됐네요.
둘 아니에요.
아, 아, 영민이 남았어요.
둘이 둘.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어, 제가 술래가 됐네요.
연준이 형이 시켰습니다.
어, 그 제가 어, 숫자 세러
딴.
연준이가 시켜서 일단 일단 빨리 할게요.
고고싱. 고고싱. 됐어. 일 분 셀게, 일 분.
오케이.
I love
오케이 오케이.
일 분 셀게.
전 지금 숨으려고 합니다. 숨는 거죠?
일 분 셀게. 아, 숨어, 숨어.
오케이.
영우가 이기고 있어, 아직.
야, 안 보여.
숨는 거라고 합니다.
조영우가 아직 이기고 있어.
숨으라면 여기 숨지,
조영우 아직 이기고 있어.
숨을 때가
여기
여기 방 여기 아래에 숨겠습니다. 이렇게 깨끗해 보이나요? 지금 연준이 형이 세고 있을 텐데 잘해봅시다. 여기에서 계속 기다려야 연준이 형이 올 거예요. 이렇게 숨으면 절 못 찾을 것 같습니다.
연준아! 연준아, 너 어딨어? 거기 들어가면 안 돼!
나오는 건가요?
연준아! 연준!
말이 안 통하네.
나오라 그래. 연준아!
말이 안 통해, 말이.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통해. 지금 저기 찍기, 찍는 거. 저기 엄마 와서. 씨. 오케이. 연준이 형이 엄마 진짜 무서운 거예요. 엄마가 엄청 무서운가 봐요. 그래도 열 살인데 뭐.
연우는 상관없다.
촬영 중단인가요?
아니, 다시 찍어야 돼.
이상하게 됐어요.
다시. 조영우 너가 이기고 있어.
이거.
나는
나와 찍을 사람. 찍을 사람 와.
근데 뭔가 이상하게 되는 것 같은데.
영민, 유진. 아,
여기 영민, 영민, 영민.
마치크치크치크.
이상한 아, 이상한 아저씨가 아니라 멋진, 멋진 조영우 동생인데 조영우가 멋지다고. 미안. 사실 바보 바보.
거야.
왜?
찍는 거 언제 찍는 건가요? 이상해. 이상합니다. 지금 애들이 먹을 먹을 거 먹으려고 하는 그런 것 같아요.
찍을 사람 다 여기로 오세요.
<coughs> 저요.
아!
<coughs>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 잠깐 작업 좀 하고 올게요.
그럼 칼싸움 해야지, 칼싸움.
유튜브 육 분 남았어. 아, 작업 완료했습니다. 네. 어.
칼싸움 해다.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우리 칼싸움 해다.
싫어. 빨리 찍을 사람 다 와.
아, 저 찍었어. 어, 숨바꼭질 나 찍을 거야.
그래.
나도.
야, 키순. 야, 유진이 여기 앉아.
여기?
야, 윤찬이 다음.
나 여기.
아니야, 내가
아니, 내가 여기야.
영민아 그냥 이쪽으로 가.
키순이니까. 아, 이쪽으로 가.
너 왜 안 멈췄냐?
영민이 착하지?
어, 안 멈춰도 돼.
안 보여.
아, 다 보여 여기.
음.
오케이?
비키세요, 비키세요.
여기 앉은 사람 잘생긴 사람.
응?
너 못생겼음.
여기 앉은 사람 못생겼음.
잠깐만, 잠깐만.
됐어.
나 발가락.
나 못생겼어, 나 못생겼어.
잠깐만, 나 발가락.
나 잘 안 보여.
아, 유진아 너 끝으로 가.
왜?
바, 바꿔. 왜냐면 끝에가 촬영하기 좋아. 응?
뭔 소린가요? 자.
내가 차라리 가운데 앉을까?
아니!
아, 그래도 돼.
맞아, 맞아.
그래, 그래야지 잘 보이지, 더.
그러면 내가 안 보이지. 그럼 내가 안 보이잖아.
잠깐만.
지금 형이 카메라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어? 난 예비용으로.
어?
야, 하자 빨리.
야, 야, 튀어나오자.
시. 튀어나오자 여기서.
이런 것도 찍기 힘든 거예요.
야, 내가 누를게.
아, 으악!
아니 나. 내가 야, 야, 아니 잠깐만.
가까우니까.
내가 내가 이렇게 딱 하고 하면 너가 나오고 그 다음에 딱 하면 너가 나오고 딱 하면 너가 나와.
이상해, 이상해. 딱!
아,
어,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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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찬영아, 다음에다.
어.
이렇게.
그래, 그 다음 너. 오케이. 준비.
윤찬 다음 나?
준비. 아니, 야, 야, 다 여기 안 보이게.
아니야, 너.
준비 시. 아니, 다 안 보이게 너 보여.
아, 잠깐만. 두 번째 누구였지?
유진이 보여. 어, 너.
아, 키순?
아니.
나 그다음.
어, 너 다음에 얘 다음에 얘. 준비 시, 시, 시작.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숨바꼭질을 할 건데요. 저 혼자 하냐고요?
이상해, 이상해.
아니죠. 안녕하세요. 저는 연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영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수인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숨바꼭질을 해볼 건데요.
이 정도는 돼야지.
어, 일단 술래를 먼저 정해보도록 하죠.
어, 술래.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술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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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맞, 맞았네요.
가 됐네요. <laughs> 진짜 술래. <laughs>
어, 제가, 어, 어, 숫자 세러 고고싱.
진짜 맞았어. 진짜 맞았어.
그것이
짜지 않았습니다.
됐어.
짜지 않았습니다.
아니야, 여기입니다.
어,
확실히 짜지 않았어.
네, 알았어요.
아, 네, 그만하시고요.
그래, 어, 같이 해.
네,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이 사람이다.
죄송합니다.
이 사람은, 야, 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나랑 같이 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조용히 해봐, 잠깐만.
뭐가요?
조용히 해봐, 우리 둘만. 아, 아. 저, 어, 윤준이도 하게 되었어요.
스파이크 한번 만져볼래.
됐어. 일단, 나 어디서 숫자 세지?
어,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서 숫자 셀게.
어,
몰라, 아무데나.
나 이거 하고 할게.
쑤셔, 너. 아!
뭐?
그냥 해. 그냥 빨리.
해피나, 해피나는
줘.
가 어두웠다가 밝아지는 거.
아니, 내가 이거, 이거 해야 돼서 구독이 많이 나올 수도 있잖아.
여기. 내가 큰 거 할까?
야, 빨리 나 숫자 센다.
어.
일 분 센다.
그래.
빨리 다 가, 다 나가, 다 나가.
너무 밝은가?
그거 줘.
이 정도가 딱 괜찮을 것 같아.
안 돼.
아니, 빨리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갈, 다 나가래요.
다 나가서 숨어, 숨어.
숨으래요. 숨어!
아니, 내가 숨을게, 좀 이따가.
숨어!
아니, 야, 아니, 그럼 내가 우리 구독이 없어지잖아.
구독이 없어질, 어, 구독이 없어지면 망하는 거지.
아니, 어쨌, 아니, 어쨌든 빨리 가.
어차피 있든 없든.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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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에이, 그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빨리 나가.
안 들어가나.
저는 나갑니다.
정말
아니!
전 불법.
서!
괴롭히는
숨어, 숨어!
조용히 해. 나 먼저 줄 거야. 아니,
빨리 숨을 곳 아니야.
절대 못 찾을 거야. 아니, 여긴 너무 이건 좀 아니다. 여긴 아니고 이쪽, 이쪽 발에서 여기서
안 돼, 거지.
왜?
안 돼.
왜 안 돼? 이상합니다. 이 사람도 정상인 것 같아요.
거지 안 돼.
왜?
아, 너무 무거워서.
아니, 무겁든 안 무거, 안 무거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안 다쳐.
아, 안 다쳐도 돼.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근데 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죠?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같이.
야야. 곳이 없습니다. 지금 빛이 저, 저 보입니까? 보입니까? 지금 연준이 형이 살짝 열어놓겠습니다.
어, 여기 한 명 있네요.
수상
여기 있나요? 어, 여기 한 명 찾았어요.
아, 잡혔습니다. 잡혔습니다.
난 수상.
아, 어렵네요. 어렵네요.
다른 방에 한번 가봅시다.
저도 찾는 거죠?
네.
네. 여기도 있을, 아니야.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야, 여기가 한 여기 있다고요?
여기서 있을, 있나요?
이거 제가 찾을 거거든요.
없네요.
여기 없어요.
여기서, 여기 있을 리가 없어. 여기, 누구 있네. 진짜 아무도 없어. 없어, 없어.
갑자기 떨어져.
지금 어디 있는지 아나요?
아니요, 저도 당연히 모르죠.
전 알아요.
위치 확보를 못해서, 그,
야, 니 아까 쟤. 아까 쟤 이름 뭐냐?
아, 정말. 야, 여기 있을지도 몰라요.
불 좀 켜주세요.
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어, 어, 여기 우리가 있네요.
<laughs> 여기, 여기가 있어.
여기 없고요.
여긴 없는 것 같아, 확실히.
여기 없네요.
없네.
그럼 화장실.
화장실도 없어?
여기 있나요? 힌트 좀 해볼까요?
화장실 아니요. 화장실 하면 저희가 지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 없네요, 거실은.
여기 아무도, 야, 이 거기 있을 리가 없잖아요. 여긴 없을 것 같고. 어디 있는 걸까요?
이 방에? 아니면
저기요! 저기. 옷. 어디 있는데 있, 있진 않을까요?
여기요?
없네요.
없는데요?
어, 아무도 없네. 지금 우리 말고 다 베란다는 아니겠지?
오세요.
아, 나, 아 이거 맛있다 그랬지?
아니야, 아니야. 여긴 아니야.
우리 집 장난감인데.
시간이 없네요.
시청자 여러분, 지금 댓글 달아가지고 어디 있는지 한번 같이 어, 어디 있는지 한번 알려주세요.
지금 있는 사람이 없어. 아주. 잠깐. 없네. 여기도 저기도 하나도 없습니다. 거기 있을 리가 있나요? 여기 누구 있나?
아까 베란다.
베란다엔 없을 것 같아.
있나요?
저도 한번 베란다.
베란다에 한번 볼게요.
베란다 봐야지. 그런데 여기 이렇게만 있어서 잘 안 보일 것 같습니다.
일단은 베란다에
오! 떨어질 것.
안 보지 않아?
근데 여기 진짜 없을.
베란다에도 없네요.
베란다에 질 수도 있어. 거실에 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 지금 여기
거실에 있긴 한가? 거실에 없는 것 같아요.
어, 거실에도 없어요.
응.
이쪽 있는 것 같아요.
거기 있을 리가 있나요?
운동하고 있는데요.
지금 다 따로 돼요. 거기도 봤는데 아까.
밑에만
거기 있을 리가 없잖아요.
진짜 여러분 못 찾겠다 깨구리를 할까요?
연준이가 없네요.
아니요?
만 원이나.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 와, 진짜 잘 숨었네.
네, 진짜 잘
나갔나?
아니겠죠?
연준이가 없어요.
어?
가슴
뭐라고?
집 나간 건 아니겠죠?
말이 되나요?
머리 되나요?
도깨비는 세상에 없습니다. 네.
아, 거실
못 찾겠다 깨꼬리를 할까요?
요.
진짜?
아니요.
너무
한 번만 더 찾아봅시다.
딱 일 분만 더 찾아볼게요.
그리고 안 보이면 그 못 찾겠다.
어? 여기서 소리가 났어요.
예! 어! 지금
없는데요? 여기서 분명히 소리가 났는데.
지금 누가 분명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런 거 맞죠?
네, 그런 거 같긴 한데 지금 이십오 초 안에
죄송합니다.
아니 나 안 했어. 아니 너하고 지금 너 아?
어, 못 찾겠다 꾀꼬리를 부릴까요?
여기 화장실은 없는. 그래요.
못 찾겠다 꾀꼬리.
찾겠다 꾀꼬리 못 찾겠. 어디 있었어?
여기 있었습니다.
그러면 차에 저하고
아니, 여기 숨는 건 반칙 아니야?
제 차에 영훈의
뭐, 뭐가
야 이거
짐을
반칙이야?
어떻게 바꾸냐?
싣고 여기 차에 뭐가
응, 우리 차에도 짐, 짐 싣고. 뭐가 반칙이야?
야, 야, 마지막에.
그리고 애들 더 태울까요, 차에? 네, 더 태워도 어.
야, 잠깐만 여기서.
영상을 더 찍을 거랍니다.
와봐, 아니 와봐, 아니 와봐. 여기서 잠깐만 문 닫아봐. 너가 어 내가 시작하면 구독과 너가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오케이?
영상 분량 나오는 구독과 좋아요 꾹꾹. 우리 채널도.
아니 잠깐, 아니, 한 번, 한 판만 더 하자.
아니 너 구독과 일단 말해봐.
한 판만.
아니 일단 아니, 일단 한 판은 다음에 찍고 시, 시 아니 아니 이번 이거 끝난 다음에 한 판 한 다음에
아, 왜? 아, 왜?
나도
이거 업로드 한 다음에 이거 찍자, 오케이?
아, 왜? 한 번에 오래 찍는 게 더 낫지 않아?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용량이 다 될 수도 있어. 그래서 다 날라갈 수도 있어.
아니야, 괜찮아.
지금 얘네들
안녕하세요.
아니 다시 찍어야 돼 처음부터.
이상한 것 같아요.
아, 아니야.
아니 일단 하고 구독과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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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마이크.
구독과
지금 작업이 힘듭니다.
안녕하세요.
야야 유진아 너 좋아요 해봐.
저는
시, 시, 시작.
구독, 좋아요 빵야. 아,
알림 설정 해봐.
어 알림 설정 해봐.
구독, 좋아요 빵야.
알림 설정. 알림 설정.
꾹꾹.
필 왼필수
저도 알림 설정이랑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왼필수 시, 시, 시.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댓글도 많이.
안녕.
안녕.